남자의 로망이라고 하면 뭐가 있습니까, 님들? 남자의 로망은 변신, 합체 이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렌 나갔을 때 막 사람들이 어, 개멋있어 하면서 막 쳐다봤잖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그때를 떠올려보자고. 변신이랑 합체가 남자의 로망이라고. 기다려봐. 그래서 내가 보여줄게. 자, 지게로봇 하나 더 떨어뜨려 준 다음에 띄워서 여기서 화염차를 만들도록 합시다.
부속
어, 화염차 두 개 이렇게 뽑아주고 여기다 팩토리 하나를 더 짓고 대기. 여기서는 중요한 게 보급고가 필요하죠. 삥! 이번 공략의 이름이 뭐냐고요? K캅스입니다. K캅스. K캅스 몰라요, 님들? 힘차게 달려가자. 그거 몰라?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 자, 두 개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좋아. 나이스 타이밍이다. 야, 마린 컨트롤! 당황스럽지? 매우 허접이구만. 아, 기술실. 때가 아니야, 아직. 기술실이 먼저 달려야 돼. 보급고 하나를 더 짓고, 어, 화염차 두 개 더 뽑은 다음에 이거 띄워서 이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앞마당 먹어줄 준비. 뒤가 있어야 돼, 뒤가.
완성.
자, 이렇게 달아주고 메카닉을 하면서 하는 겁니다. 자, 화염차 하나 더. 앞마당 먹어줄 준비 끝냈고, 본진 쪽에서 지게로봇 하나 떨어뜨려주고, 음, 여섯 개 정도면 되겠구만. 가자. 사실상 요즘은 양산형이 대세기 때문에 주인공이 한 명일 필요는 없단 말이야. 간다! K캅스! 변신이다, 데커드! 끼릭끼릭! 야씨, 졸라 멋있어! 이거야, 이거. 내가 원하던 그림이 나왔구만. 올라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긴 거 아님? 이긴 거 같은데? 이거 못 이겨요, 님들. 아니, 이걸 무시하다니 말이야. 내 엽기 전략은 님들 절대 지는 전략은 만들지 않아. 어떻게 해서든 이길 수 있는 전략만을 만든단 말이야, 나는. 빰! 나이스. 그거 버려, 그냥. 일꾼 다 털었다고 벌써. 언제 어디서나 가시촉수도 이긴다, 이거. 이야씨! 십오 킬!
공일업 변신이다! K 투 팩토리가 중요한 거죠. 브금뜸시 봐준다고? 고마워. 사실 준비된 게 없었어. 난 이거 올리고 갈 거야. 놀러 갈 거야 그냥. 수고하셈. 아니 로봇 수사대 정도면은 어? 양호한 거 아니야? 다들 너무하네. 아이디어가 무슨